University에서 photography를 전공을 하셨고요. 홍익대학교에서 석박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32회의 개인전과 200여 회의 단체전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획전도 하셨고요. 너무 이력이 길으셔가지고요. 제가 많은 부분들을 오히려 정리를 하고 아주 굵직굵직한 부분들만 안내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2014년도에 수림 사진문화상 수상을 하셨고 포스코 스틸 아트 어워드 본선 작가상을 수상을 하셨고요. 중앙미술대전 올해의 작가 선정되셨습니다. 그리고 송훈미술대상 대상 우수상을 수상을 하셨고요. 작품도 굉장히 여러 곳에 소장이 되어 계신데요. 서울시립미술관, 영은미술관, 소아미술관, 키요사토 뮤지엄, 주한 호주대사관, 소카 컨템포러리 아트 센터, 국립현대미술관, 수림문화재단, 송훈문화재단, 가나아트센터, 영종메디칼센터, 귀뚜라미, 한미, 칼라팩, 원익, 푸른저축은행, 코오롱, 신영은행, 한길사, 범양ENC, 홍익대학교 등의 작품이 소장되어 계십니다. 굉장히 길게 소개시켜드렸죠? 예. 이렇게 빛나는 작가님을 모시게 되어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쭉 오늘 작가님에 대해서, 작가님 작품에 대해서 좀 먼저 보셔서 아무래도 그 작가님께 궁금한 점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서 저는 먼저 그 질문을 우리 지금 열심히 듣고 계신 우리 작가님들께 먼저 드리면 어떨까 싶은데요. 혹시 이원철 작가님께 질문하고 싶으신 분 혹시 계신가요? 아, 네. 여기 앞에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에서 사진을 절기하는 이영섭입니다. 제가 이원철 교수님 강의를 듣고 잠깐 몇 자 적어서 질문을 한번 할까 합니다. 저희 협회 회원들은 장노출, 다중노출, 특수 촬영을 즐기하는 작가들이 많습니다. 교수님의 독자적인 강의에서도 노출, 장노출과 다중노출 사진에 대한 관심이 우리 작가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노출을 즐겨하는 대부분의 작가들은 낮 시간대에 우리가 ND 필터를 사용해서 장노출을 줄이는 방법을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수님 작품들 중에는 다양한 오브제들이 있고 밤 시간대에 적정 노출을 사용해서 촬영을 흔적과 흐름을 시각적으로 작업을 한 것으로 보아집니다. 그래서 낮 시간대에 그 장노출이 아닌 밤 시간대에 장노출을 하게 된 동기와 배경, 의도를 무엇인지 방법이나 팁을 저희 작가들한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밤을 좋아했고요. <laughs> 계기는 고등학교 때부터 밤을 좋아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91년도에 사진을 처음 이제 고등학교 때 배웠는데 그때 제가 제일 신기했던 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사진 전공하겠다 한 게 저는 그 두 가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암실에서 사진 인화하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인화라는 게 그냥 어떻게 보면 하얀 종이잖아요. 인화지라는 게 하얀 종인데 거기에다가 빛을 쐬고 무슨 약품이라는 게 그냥 물인 거죠. 물에 담갔는데 상이 천천히 떠오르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신기했고, 또 하나는 비셔터라는 걸 알았을 때가 신기했어요. 우리가 뭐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밤에 어두운데 어떻게 사진이 나와. 지금 그래도 디지털이고 카메라들이 굉장히 좋아졌으니까 찍으면 좀 희미하게 나오네? 좀 더 밝게 찍을 수도 있겠다. 그런 것들이 상식이 있지만 필름 썼을 때는 그런 것들을 잘 모르기도 했고 배우지 않으면은 밤에는 사진을 찍을 수 없는 그런 약간 테크닉적으로 더 지금보다 어려웠던 거죠. 근데 비셔터로 찍으니까 굉장히 어두운데도 내가 눈으로 보이지 않을 것 같은 곳도 찍으니까 다 사진에 담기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게 비셔터의 매력이고 사진에 또한 저는 매력을 느낀 거죠. 그래서 이제 사진 전공을 하게 된 것 같은데, 그리고 그냥 성격 자체가 인적 드문 걸 좀 좋아해요. 지금 저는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되게, 되게 밝거든요. 저한테 이렇게 빛이 오는 게. 빛 자체에 좀 밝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긴 해요. 그래서 조용하고 혼자, 뭐 암실도 마찬가지예요. 공통점이 있다면 밤에 찍으면 혼자 조용히 찍을 수 있고 암실 작업을 하면 혼자 조용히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뭐를 하는 것, 운동도 다 저는 혼자 하거든요. 자전거